자, 내, 내려, 오, 내려가고 올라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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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활주로 이쪽, 이쪽으로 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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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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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어, 어.
어, 어떻게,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야, 야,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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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제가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학과는 항공운항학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워에서 아까 말했죠. 오 마일 내에서 이제 비행을 이제 눈으로 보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어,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십니까?
어, 교수님. 아, 좀 열강 중에 죄송합니다.
예.
항공운항학과 교수님이시고, 야, 학생들이군요.
예. 너무 멋있죠?
항공운항학과는 어떤 학과입니까?
조종사를 키워내는 학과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파일럿.
맞습니다. 예, 파일럿들입니다.
어, 예.
예, 청주대학교 항공운항학과가 이제 생긴 지는 지금 십이 년이 됐는데요.
오, 예.
조종사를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군으로 보내는 그런 학과이기도 합니다.
예. 네.
예.
어. 아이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이고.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예.
교수님은 조종사 출신이신 건가요?
예. 예, 맞습니다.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무사고 몇 년?
저는 이제 비행은 이십사 년 정도를 했고요.
어, 오.
예, 이제 공군에서 저는 비행을 했습니다.
보통은 우리 비행기 타면 This is Captain please. Uh, this is uh, airport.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오늘 저희 비행기는 김포에서 출발해서 제주까지 가는 케이 일공삼오 비행기입니다. 그거 한번 한번 해주세요. 여기는 학생들을 위한 피씨방인가요?
아, 피씨방은 아니고 피씨 시뮬레이터실이라고 비행 조작을 연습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오. 모니터가 펼쳐져 있는 게 조종사의 시선과 거의 흡사한 거죠?
예, 맞습니다.
보통 이제 일 학년들, 이 학년들 뭐 이렇게 다 하는 겁니까? 아니면
네, 전학년이 모두 와서 연습하는 공간입니다.
혹시 에이아이 로봇인가요? 자, 내, 내려, 오, 내려가고 올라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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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활주로 이쪽, 이쪽으로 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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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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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어, 어.
어, 어떻게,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야, 야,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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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이렇게 빨리 움직여요?
네.
어, 잠깐만, 잠깐만.
오, 낮아요, 낮아요.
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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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요.
네, 낮아요, 낮아요.
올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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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어, 잠깐만. 약간 이거, 이거 왜 삐뚤어졌어, 이거?
어, 에, 어, 아, 예, 활주, 활주, 활주.
지금 이게 가는 거예요? 지금 저, 저 논밭으로, 저 강으로 가는데? 자, 어, 활, 어, 어떻게 가야 돼?
예, 어, 어, 네, 어, 어, 예.
아, 이렇게, 이렇게. 조, 조이스틱으로? 나는 이쪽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왜 자꾸 이 비행기에 삐뚤어지는 거야? 아, 그럼, 아니, 몰라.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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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최, 최 기장, 당신이 빨리 해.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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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저, 오, 된다, 된다. 오, 기내식 뭘로 할 거야?
아, 저는 불고기 덮밥으로 부탁드릴게요.
불고기 덮밥? 불고기 덮밥, 미디움, 미디움, 그리고 나는 비빔밥으로. 오, 이게 뭐야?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어, 우리 조종사님이신가?
저 학생 조종사입니다.
학생이세요? 학생 조종사.
네.
어, 거의 지금 뭐 비행기랑 똑같은데.
여기는 이제 이름이 에프티디라고 하는, 아까 위에서 보신 컴퓨터와 다르게 이제 Flight Training Device라고 하는 직접 국토부에서 인증을 받은 그런 비행 장치입니다.
네. 예. 어. 그러면 혹시 저도 한번 들어가서.
어, 여기까지 오셨네요. 한번 해보셔야죠.
아, 그래요?
아, 아, 그럼.
오.
어, 이륙, 이륙, 이륙이에요?
네, 이륙부터 착륙까지
와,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알파, 알파, 오메가, 이륙 준비 다 됐다. 관제탑 나와라. 네, 활주로를, 예, 물청소 부탁드립니다. 가시죠.
해볼까요?
예. 와, 진짜 확 나가는 게 아니라 윙 돌면서 점점 이렇게 힘을 받고 있네요.
네, 서서히 빨라지면서
예. 오, 오, 어, 이 비행기 뜬 건가 지금?
네, 활주로 방향이랑 유지하면서 쭉 정면으로 나가고 있고 공항 딱 한 바퀴만 돌고 다시 착륙하는 거로.
오, 와, 예, 예, 와, 와, 똑같다 진짜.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청주공항을 막 이륙해서 고도 삼천육백 피트 항공을 조심스럽게 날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저희 비행기는 청주국제공항에 착륙할 예정입니다. 안전벨트 단단히 매주시고요. 오늘 제가 뭐야, 뭔 소리야? 아, 난기류, 어, 난기류, 어, 조심.
네, 난기류.
난기류가 지금 있습니다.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시고, 어, 자리에 앉아 계셔서 저희 승무원들의 어, 지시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방금 누르신 버튼은 약간 통신하는 버튼.
네. 통신, 아, 통신, 통신, 통신. 기내식, 기내식 빨리 주십시오. 항공운항학과 어떠셨습니까? 정말 이 실습 위주로 우리 학생들의 커리큘럼이 꽉 차져 있습니다. 저도 한번 살짝 체험을 해봤는데 많은 학생들이 진짜 열심히 또 공부를 해서 미래 조종사의 어떤 자질을 꿈꾸는 아주 멋진 학과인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학과를 위해서 비행기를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다음 학과로 갑시다. 아이고.